반갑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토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속받은 땅인데 주변 시세에 비해 가지고 많이 저렴하게 나온 토지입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통영시 용남면 동달리입니다. 통영시청에서는 차로 약 5분 거리, 그리고 통영 IC에서는 차로 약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접근성은 아주 괜찮은 곳에 자리한 땅입니다. 총 3필지입니다. 붙어있는 3필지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936평입니다. 936평. 이 중에 7평 정도는 도로부지입니다. 7평은 도로고 나머지는 전체가 답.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입니다. 생산녹지지역은 땅 면적의 최대 20%까지 건물 1층 바닥을 앉히실 수가 있습니다. 언뜻 볼 때는 땅폭이 좀 좁아 보이는데 그래도 폭이 한 25m 정도는 나옵니다. 도로는 폭 3에서 4m 정도의 포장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주변으로 보면은 한 동짜리 근린주택들이 몇 동 들어서 있습니다. 1층에는 사무실이나 이런 상가 용도로 만들어 놓고 위쪽으로는 주택을 몇 호실 넣어 가지고 월세 수입을 받는 그런 건물들이 좀 들어서 있습니다. 바다 같은 경우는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땅에서는 아쉽게도 바다 조망은 나오지가 않습니다. 전원주택 부지로 한 두세 분이 어울려 가지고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한 다세대 주택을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전에 한 2013년도에 5억 1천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걸 갖다가 이번에 상속을 받는데 총 매매 금액이 4억입니다. 주변 시세보다도 싸고 한 13년 전에 구입한 금액보다도 싸게 팝니다. 총 매매 금액 4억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